어디냐? 어디게? 맞춰봐. 온다 간다 말도 없이 나간 딸년. 어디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에이, 엄마는 무당이 그것도 몰라? 신령님한테 물어보면 되잖아. 신발 허투루 쓰면 살맞는 거야, 이 철딱서니야. 어디 있는지 빨리 말이나 해. 나 친구들이랑 약속 있다고 아침에 얘기했잖아. 너 술 먹니? 엄마가 내일 새벽에 기도드리러 간다고 술 먹지 말라 그랬는데. 아, 기도는 뭔 기도야. 나 안 가. 얘가 또 불경하게 신령님 노하시면 어쩌려고. 그게 엄마 신령님이지 내 신령님이야? 나하고는 상관없어? 상관이 없긴 왜 없어? 너한테 붙으려고 할매신, 장군신, 내기신 줄줄이 대기 중이구만. 아, 엄마. 농담으로라도 그런 소리 하지 마. 장군이니 할매니 아주 지겨워 죽겠어. 정신 차려 이거사. 너는 어차피 무당될 팔자야. 네 팔자 네가 꼬지 말고 순순히 받아들여. 안 들려, 안 들려. 어이구, 저 화상. 어휴, 술 작작 마시고 당장 들어와. 내일 새벽에 산에 기도하러 가야 되니까. 다음 날. 엄마, 왔어? 아이고, 이 많은 짐을 혼자 지고 산에 다녀왔더니 힘들어 죽겠다. 너는 산에 가자니까 어디로 없어져서는. 아침부터 어디 갔다 온 거니? 교회. 뭐? 교회? 응, 교회. 나 새벽 기도 다녀왔어. 나한테 붙은 귀신들 좀 다 떼달라고 하느님한테 열심히 빌고 왔지? 아휴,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집안이 여기 이천에서 대대로 유명한 무당 집안인데 무당집 딸내미가 교회를 다니면 어떡하냐? 어쩌긴 뭘 어째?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어. 나는 무당 안 할 거니까 대대로 유명한 무당 집안에서 나는 빼줘. 제발. 지난번에는 귀신 뗀다고 절에 들어가서 템플스테인가 뭔가, 아휴, 집에도 안 들어오고 몇 날 며칠 지랄을 하더니. 아, 왜? 부처님이 안 받아줘서 이제 하느님한테 갔냐? 이것저것 다 해보는 거지 뭐. 암튼 나는 무당 싫어. 절대 무당 안 할 거야. 좋아서 무당되는 사람이 어딨냐? 다 운명이니까 어쩔 수 없이 신내림 받는 거지. 너도 때가 됐어. 뭐?
이유 없이 몸 여기저기가 막 아프고 그러지? 여기저기 안 아픈 사람이 어딨어? 인간은 누구나 다 아파요. 헛것도 자꾸 보이고 그럴 텐데. 아니야? 몰라, 몰라. 몸이 허해서 그런가 보지. 자꾸 그쪽으로 몰아가지 마. 아니면 엄마가 부적이나 하나 써주던가. 신을 받으면 다 괜찮아진다. 정해진 운명을 받아들여. 신을 받아야 네가 살지. 안 그러면 너 죽는다. 말도 안 돼. 나는 절대로 무당 안 할 거야. 운명대로 안 살고 내 맘대로 살 거라고. 어허, 시끄럽다. 신령님 노하실라. 아이고, 아유, 새벽부터 기도드리고 왔더니 몸이 천근만근이네. 엄마는 좀 쉬어야겠다. 엄마, 미안하지만 나는 엄마처럼은 절대로 못 살아. 내 운명은 내가 알아서 할게. 엄마, 나 찾지 마. 한 달 후. 저 구인 광고 보고 왔는데요. 여기서 직원 뽑으신다고.
면접 보러 왔어요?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되세요?
나이가 어린 것 같은데.
23살입니다.
식당 일 해봤어요? 경험이 없으면 힘들어서 못해.
식당을 해본 경험은 없지만 시켜만 주시면 잘할 수 있어요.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laughs> 아유, 싹싹하니 일은 잘하겠네. 난 여기 주인 아줌마야. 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근데 젊은 아가씨가 왜 이런 일을 해? 카페라든지 옷가게라든지 젊은 아가씨들 써주는 곳도 많잖아. 동네 밥집에서 일하기는 아까운데.
여기는 숙식 제공이 된다고 해서요. 제가 사정이 좀 있어서 집에 갈 수가 없거든요.
설마 가출한 거야?
그게...
아이, 나이가 23인데 그게 무슨 가출이야? 독립이지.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좋아, 오늘부터 여기서 같이 일합시다.
저 그럼 합격인가요?
아가씨 인상이 좋아서 일도 잘할 것 같아. 열심히 하면 월급도 올려줄 테니까 잘해봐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짐은 저기 구석방에 풀어요. 앞으로 거기서 지내면 돼. 네, 사장님.
몇 달 후.
미정아, 미정이 자니?
아니요, 사장님. 이 밤중에 여긴 웬일이세요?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
저한테 무슨...
좀 들어가도 되니?
아, 네, 들어오세요.
아이고, 방바닥이 차갑네. 춥진 않니?
네, 지낼만 해요. 근데 저한테 하실 말씀이 뭐예요?
그냥 미정이가 꼭 내 딸 같아서 생활하면서 뭐 힘든 거는 없나 한번 살펴보려고.
아, 전 괜찮은데. 이제 그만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
미정아, 나를 너무 사장님으로만 대하지 말고 편하게 해.
네?
미정이 옆에서 지켜주고 도와주는 편한 오빠라고 생각해도 돼.
오빠는 좀... 그리고 이 어깨 위에 올린 손 좀 치워주세요.
에이, 오빠 마음 다 알면서.
뭐야? 너희들 방에서 뭐해?
여보, 나는 자꾸 미정이가 방이 춥다고 좀 봐달라고 해서.
제가요? 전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거짓말 마. 내가 너 처음 봤을 때부터 느낌이 안 좋았어. 눈웃음 살살 치는 게 보통 내기는 아니지 싶었는데 결국 이를 치네, 이를 쳐. 아니에요, 사모님. 사장님이 갑자기 할 말 있다고 제 방에 들어오신 거예요. 네가 꼬리를 살살 치는데 그럼 안 넘어갈 남자가 있어? 행실을 똑바로 했어야지. 전 억울해요. 정말 너무하세요. 아, 듣기 싫어. 짐 싸가지고 당장 나가. 잠시 후. 아, 날은 추운데 갈 곳도 없고 이제 어떡하지? 엄마 말대로 차라리 무당이나 할 걸 그랬나? 거지 같은 새끼 때문에 이게 무슨 꼴이야. 아, 추워. 아, 일단 저기 지하 주차장이라도 좀 들어가야겠다. 아가씨, 아가씨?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나 좀 도와줄 수 있어요? 네, 말씀하세요. 우리 기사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핸드폰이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 핸드폰 찾아드리면 되나요? 그래요. 부탁 좀 해요. 아, 이상하게 눈앞이 캄캄하고 어지러워. 아우.
할머니, 할머니 정신 차리세요. 여기요, 누구 없어요? 여기 좀 도와주세요. 119 좀 불러주세요. 빨리요. 몇 시간 후. 할머니, 정신이 드세요? 아휴, 여기가 어디야? 병원 응급실이에요. 아까 백화점 지하 주차장에서 핸드폰 찾다가 쓰러지셔서 제가 119로 모시고 왔어요. 아이고, 이런. 제가 아가씨한테 큰 신세를 졌네요. 아니에요. 그보다 몸은 괜찮으세요? 갑자기 쓰러지셔서 정말 놀랐어요. 원래 심장이 좀 안 좋았는데 아마 그것 때문이겠지. 이제 나이가 있어서 그런가? 여기저기 고장이 나서 어쩔 수가 없어. 그런 말씀 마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잖아요. 건강관리 열심히 하셔야죠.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암튼 무사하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운전기사분이 밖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검사 다 끝나면 댁으로 모시고 갈 거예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저, 아가씨, 잠깐만. 네? 왜 그러시죠? 이 밤에 짐보따리는 주렁주렁 들고 무슨 사연인지는 모르겠지만 아가씨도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데. 아, 어디 갈 데는 있어요? 초면에 이런 말씀 드리기 민망하지만 사실 갈 곳이 없어요. 그러지 말고 우리 집으로 가요. 아가씨가 내 생명을 구해줬으니 내가 보답을 해야지. 아니에요. 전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오늘 처음 뵙는 분께 폐를 끼칠 순 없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안 그래도 우리 집에 일해줄 사람이 하나 필요했어요. 내가 보기엔 아가씨가 적임자야. 우리 집으로 같이 갑시다. 사양하지 말아요. 그럼 염치 없지만 신세 좀 질게요. 감사합니다. 잠시 후. 자, 다 왔어요. 여기가 우리 집이야. 네? 여기가 집이라고요? 전 무슨 공원으로 들어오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유, 말을 참 재미있게 하네.
아, 이게 정말 집이라고요? 전 이렇게 큰 집은 처음 들어와 봐요. 정말 할머니가 이렇게 부자이신 줄 정말 몰랐어요. 고향이 이천이라고 했지? 네. 그럼 이천댁이라고 부를게. 오늘부터 여기서 지내면서 집안 살림 좀 도와줘요. 웬만한 회사 다니는 것보다 나을 거야. 그래도 될까요? 당연하지. 지낼 곳도 주시고 일자리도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댁은 내 생명의 은인인데 내가 더 감사하지. 1년 후. 이천댁, 이천댁. 네, 사모님, 부르셨어요? 이천댁이 우리 집에 온 지 얼마나 됐지? 이제 1년 조금 넘었죠? 그동안 고생 많이 했네. 이제는 우리 식구 같아서 하는 말인데 사실 내가 부탁할 게 하나 있어. 저한테요? 그래, 이천댁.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들어. 네, 말씀하세요. 이천댁도 알다시피 우리 회장님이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시잖아. 그래서 말인데 오늘 밤 우리 회장님 방에 좀 가줄 수 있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천댁이 우리 영감님이랑 하룻밤만 같이 보내라 이 말이야. 네? 사모님, 너무하세요. 어떻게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지금까지 이천댁한테 나쁘게 대한 적 있어? 없잖아. 못할 짓 시킨 적도 없고. 안 그래? 그야 그렇지만 회장님 병세가 무슨 짓을 해도 나아지지 않으니까 젊은 여자 기라도 받아서 어떻게 하시려는 건가요? 아, 죄송하지만 저는 그런 부도덕한 일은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런 거 아니야. 나 믿고 딱 한 번만 우리 영감님 방에서 하룻밤만 보내줘. 이유는 묻지 말고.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래요. 딱 하룻밤. 하룻밤이면 돼. 정말 하룻밤만요? 그래. 눈 딱 감고. 1년 전에 내 목숨 구해준 것처럼 우리 회장님 목숨 구해준다 생각해. 아, 정말 안 되는데.
그날 밤. 어떡하지? 사모님한테 등 떠밀려서 회장님 방에 들어오긴 했는데 여기서 뭘 어쩌라는 거야?
너는 누군데 남의 방에 들어와서 그렇게 서성거려?
예? 안녕하세요, 회장님. 저는 회장님 댁에서 일하는 이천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밤에 내 방에는 무슨 일이지?
저 사모님이 하도 부탁을 하셔서 오늘 밤에 회장님 수발 들러 왔어요.
그래? 너 참 밤에 수발 들 일이 뭐가 있다고. 할망구가 또 오바했구만.
<laughs> 네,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말씀하시고 편히 주무세요.
나도 편히 자고 싶은데 요즘 내 잠자리가 영 편치가 않아. 밤에 자주 깨고 깊은 잠을 못 자요. 가끔 가위 눌리기도 하고.
그러세요? 많이 힘드시겠어요, 회장님.
숙면에 좋다는 건 다 해봤는데 소용없어. 수백억 재산이 있으면 뭐하나. 무슨 병이 든 건지 깊은 잠 한 번을 못 자는데.
오늘 밤은 제가 지켜드릴게요. 너무 걱정 마시고 편히 주무세요. 몇 시간 후. 사모님! 사모님! 이천댁, 왜 그래? 회장님 주무시는데 왜 그렇게 소란스러워? 회장님 방에 어떤 여자가 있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천천히 얘기해봐. 회장님이 자리에 누우시길래 제가 불을 꺼드렸거든요. 그랬는데 갑자기 누워 계신 회장님 옆으로 웬 여자 그림자가 보이는 거예요. 뭐? 그게 정말이야? 어떻게 생긴 여자야? 젊은 여자 같은데 얼굴은 잘 안 보였어요. 긴 생머리에 꽃무늬 원피스를 입고 있었어요. 지금은 사라졌지만요. 아이고, 이게 무슨 병구야. 회장님, 사모님, 놀라지 말고 들으세요. 사실은 저 귀신을 봐요. 엄마가 무당이거든요. 저는 신내림 받기 싫어서 집 나온 거고요. 아무래도 그 여자 회장님한테 붙은 귀신인 것 같아요.
뭐? 귀신? 그럼 내가 몸이 안 좋았던 게 그 귀신 때문이란 거야? 대체 그 여자가 누구란 말이야?
이천댁이 본 여자는 나쁜 귀신은 아닐 거야. 예? 이 사진 한번 봐봐. 어때?
사진 속 여자랑 이천댁이 본 여자 비슷해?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입고 있는 옷까지 완전 똑같아요. 이 사진 속 여자 누구예요? 몇 년 전에 행방불명된 우리 딸이야.
뭐? 소영이 귀신이란 말이야? 아이고, 소영아. 아유, 그렇게 찾아 헤매도 없더니 결국 죽어서 아빠를 만나러 온 거냐?
우리 소영이가 할 말이 있어서 우리를 찾아온 거야. 틀림없어. 내일 밤에 이천댁이 우리 소영이를 다시 한번 만나줘. 어디서 무슨 일을 당한 건지 좀 물어봐줘, 제발. 알겠어요, 사모님. 제가 따님의 훈령을 다시 한번 만나볼게요. 고마워, 이천댁. 별 말씀을요. 근데 사모님은 회장님 방이 이상한 걸 미리 알고 저를 그 방으로 보내신 건가요? 그래, 미리 얘기 못해줘서 미안해. 자세하게 얘기하면 무섭다고 싫다고 할까봐 그랬지. 회장님 방이 이상한 건 어떻게 하신 거예요? 나도 이천댁만큼은 아니지만 신기가 좀 있는지 뭔가 싸하더라고. 회장님은 특별한 이유도 없이 계속 시름시름 앓는데 병원에서는 이상 없다고만 하고 이건 의사가 해결할 일이 아니다 생각했지. 근데 왜 하필 저를... 이천댁 처음 봤을 때 딱 알겠더라고. 뭔가 보통 사람은 아니구나. <laughs> 무당딸인 줄은 몰랐지만 말이야. 이게 다 인연이고 운명인 거야, 이천댁. 우리 딸 찾을 수 있게 꼭 좀 도와줘. 알겠어요, 사모님. 저만 믿으세요. 다음 날 밤. 어때? 우리 소영이 보여? 네, 어제랑 똑같이 앉아있어요. 얼른 말을 좀 걸어봐. 소영씨, 소영씨 맞나요? 아버지 어머니가 많이 걱정하고 계세요. 소영씨 지금 어디에 있죠? 소영아, 엄마다. 엄마 눈에도 보이면 얼마나 좋을까.
소영 씨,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한테 무슨 말이든 해보세요. 우리 소영이가 대답해? 아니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사라졌어요. 사라졌다고? 네. 아유, 소영아, 대체 어디 있는 거니? 엄마한테 와라. 근데 소영 씨 말이에요. 온몸이 물에 흠뻑 젖어 있어요. 뭐? 머리카락이랑 옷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요. 꼭 물에 빠진 사람같이요. 사실 우리 딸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 주변에 큰 저수지가 있었어. 거기서 변을 당한 거 아닐까? 당장 경찰에 알리고 저수지부터 찾아봐야겠어. 한 달 후. 사모님, 지금 경찰에서 연락 왔었어요. 그래? 경찰에서 뭐래? 찾았대? 네. 저수지 물을 다 뺐더니 따님 소유의 차량이 발견됐대요. 아이고, 결국 이렇게 발견되는구나, 소영아. 아유, 불쌍한 것. 그 차가운 물속에서 몇 년씩이나 애미가 돼서 그것도 모르고. 사모님 고정하세요. 사모님이 찾아주셔서 소영 씨도 기뻐할 거예요. 이제 부모님 곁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됐잖아요. 이게 다 이천댁 덕분이야. 이천댁 아니었으면 우리 딸 영원히 집에 찾아온 것도 까맣게 몰랐을 거 아니야. 정말 고마워. 아니에요, 사모님. 오갈 데 없는 저를 이렇게 거둬주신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나저나 우리 딸 사인은 뭐래? 경찰이 아무 말 안 했어? 사인이나 사망 시점은 국과수에서 결론 나오면 다시 연락 주겠다고 했어요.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될 거예요. 그래, 우리 딸 생사도 모르고 몇 년을 기다렸는데 며칠을 더 못 기다리겠어. 아무튼 이번 일 잘 마무리되면 내가 이천댁한테 크게 보답할게.
보름 후.
이번에 이천댁이 큰일 했구만. 우리 소영이 장례까지 무사히 잘 치른 건 전부 이천댁 덕분이야.
아닙니다, 회장님. 과찬이세요. 따님을 좋은 곳에 편안히 모시게 돼서 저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요. 이천댁이 우리 집에 오고 나서 막혔던 일들도 다 잘 풀리고 우리 회장님 건강도 많이 호전되셨어. 그렇죠, 회장님?
그렇지. 확실히 예전보다 몸이 가벼워졌어. 밤에 깨는 일도 없고.
우리 딸이 이제 구천을 떠돌지 않고 좋은 곳으로 가서 그런가 봐요. 우리 소영이 이제 안 보이지? 네. 제가 몇 번 회장님 방을 둘러봤는데 이제는 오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일은 다 해결됐으니 이제 찾아올 일도 없겠지. 그저 저 세상에서 편하게만 있었으면 좋겠네.
아마 극락왕생하셨을 겁니다. 그동안 우리 딸이 남한테 험한 꼴 당하고 저 세상 간 건 아닐까 걱정 많이 했는데 경찰에서 운전미숙으로 인한 단순 사고라고 하니까 그나마 좀 위안이 돼. 혹시 무서운 일 당하고 고통 속에 갔다고 했으면 가슴 아파서 못 살았을 거야. 그러게 걔는 왜 저 혼자 차를 몰고 나가서는.
그만 울어요. 모든 게 다 소영이 운명이었던 거겠지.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말고 이제는 그만 보내줍시다.
네, 회장님. 그 후 회장님은 딸 장례식 이후로 병세가 점점 호전되어서 예전의 건강한 모습을 되찾으셨어요. 저한테 너무 고맙다며 아파트와 상가를 하나씩 선물해 주셨답니다. 이제 저는 경제적으로 전혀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날 밤 제가 사모님의 제안을 거절했다면 이런 행운은 오지 않았겠죠? 무당이 싫어서 도망쳤던 저인데 귀신 보는 능력 덕분에 대박나서 잘 먹고 잘 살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무당할 거냐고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운명이 시키는 대로 저의 모든 것을 맡겨보려고 해요. 제 앞날을 응원해주세요.